응. 응, 뜨겁다. 응.
하늘 보세요.
응?
하늘 있어.
어? 응.
수빈아, 같이 나령이 언니 하자.
근데 고일 때, 근데 고일 때도 우리나라 고일 고일잖아. 나도 고일하고.
여기 화장실 생겼다?
내가 뭐라는 줄 알아?
애들 운동하기 좋은 날씨다. 게임하기 좋은 날씨.
만져서 봐.
술 것 같아서. 내가 더 이상 못 오게 여기 서 있는 거야.
저쪽이 더 잘 보여, 여기보다.
어, 알아.
한 칸 더 가면서 가 맞고.
아, 저게 있어야 되는데.
뭐.
좀 땡겼다 풀었다 하는 거.
송곡 화이팅이다.
손 손가락으로 하잖아.
스마트폰에도 쓸 수 있는 거야?
응?
스마트폰에도 쓸 수 있는 거야?
전환 잭을 연결하면 되겠지. <clears throat> 자기는 바로 오픈이. <laughs>
뭐라고?
사진 좀 찍어. 그거.
저기서 찍어야 되는데 하나도 안 보여.
응. <clears throat> 나 넘어갈래, 나.
어?
넘어가서 앉을래. 이렇게 내가 안 보여. 아, 이거 선언문 하는 거야? 저런 것도 했었냐, 근데?
그런가 봐.
처음 보는데? <laughs> 선언문 만들어.
아니, 올해 저거 무슨 클린한 하키 약간 그런 로고, 슬로건이 있대.
아, 아, 클린하키 있어.
어,
아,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춥다.
이거 화이팅!
자, 얘들아 응원하면은 저 방송국에 다 불러갈 거야, 이 자식들아.
아이고. 네, 루비랜드 먹스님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이쪽이 더 잘.
음.
안 보여. 이거 몰라 보겠지?
포로리, 포로리.
오랜만이다.
응원 열심히 해야죠.
나이스 컷.
칠 번이 현정이라 그랬나?
네, 윤나경 팀님 안녕하세요.
칠 번이 현정, 사 번이 나라, 구 번, 어,
컷.
번 서연이, 어, 그리고 십, 십구 번이,
제, 제가 예린이.
빼, 빼, 밖으로 빼.
저 유민이가 최종 아닌가?
십칠 번이 지혜, 어, 지,
그치.
나이스.
남경이.
응.
아이고, 아이고, 씨.
어우, 놓쳤다.
아이고, 괜찮아. 뺏어 다시.
남경이가 저걸 잘해.
응, 옳지.
멘트, 멘트해.
옳지?
유미 컷. 차분히 해라, 차분히.
저 발목 아이 저 발목 아직까지 발목
어, 남경이가 얘, 얘 아니야?
팔 번.
팔 번?
아픈가 봐.
응.
음.
아유 저씨 연습 때문에 자 파스 안 다쳤어 이제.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옳지? 어, 맞췄어, 맞았어.
쟤네 맞았어, 우리 거. 응.
어.
마이볼. 풋.
애들이 삼 학년 되면 머리 다 기나 봐.
말을 해, 말을.
어, 막, 오,
또 올렸어.
어, 바꿨네.
잘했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기다리지 말고 가서 받았어야지. 옳지, 옳지. 넘겨줘, 넘겨줘.
아, 남경이 위에 가은, 현정이를 바꿨네.
알았어. 그렇지 않을까?
어.
어디까지?
양경이 내려왔죠. 여기 있잖아.
응, 아니, 남경이 여기야, 원래.
그러니까.
근데 그 위에 가, 가은이었는데 현정이가 왔네.
아.
아,
영경이랑 유빈이랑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잖아.
응, 응. 유민이가 살이 조금 빠졌나? 그땐 되게 건장해 보였는데 오늘 또 늘씬해 보이네.
그래도 체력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컷.
아이고, 아이고.
마이볼.
어,
쟤네 모른다.
어, 왜?
못 봤어.
왜 그러지? 하이볼 아니잖아.
하이볼이래.
하이볼이야? 띄운 건데?
하이볼이랬는데 뭐. 뛰었는데 그게 이제 많이
아니, 오,
못 올라서 그런 거지.
어, 잡아, 잡아, 잡아.
아우, 잡았어야 되는데.
잘 봤네.
응. 제가 저 나라 아니야? 나라, 어, 나라 공격 아닌가? 왜 저기 와 있지? 뛰다 보니까.
들어가 있어.
아,
Good! Good!
누구야?
가자!
유빈이, 유빈이.
그래서 그렇지!
옳지, 잘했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없다, 없다.
나이스 받았어.
안으로 넣어줘.
응.
너 올려줬다.
괜찮아, 잘했어. 응.
잡아.
컷! 컷! 그렇지!
어!
그렇지.
성경 삼 학년이 두 명이라 그랬나? 이 학년이 다 하더라고. 우리 이 학년 잘한다.
나이스 킥.
옳지, 옳지.
커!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My ball, my ball.
잘했어.
속공이 안 돼, 속공이 안 돼. 공격이 없어.
지금 속공을 할 수가 없어, 우리가.
천천히 해, 천천히. 들어가지 말고.
이거.
이쪽으로. 현장이 있다. 현장이 보인다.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다시 해야겠다.
어.
아이고.
현장이가 괜찮은데, 완전.
예린아, 잠깐 좀 뛰어야겠어.
많이 내려와 있네, 애들이.
너무 뛰어긴 하고.
음, 얘네도 공격이고, 우리도
음.
옳지, 옳지. 아이고, 튀겼다,
아,
공격이고 달라 그러는 거야.
튀겼다.
괜찮아.
우리는 수비이거든. 어쩔 수 없어.
자세 낮추고.
옳지, 옳지. 옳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 다 들어가네. 아, 비 맞았는데.
왜 들어갈, 음, 아슬아슬. 바로 앞에서 봐가지고.
아,
나 찍고 해야지.
양갱이가 안 되네.
너 할 수 있어?
계속 건드려, 계속. 계속 건드려, 계속 건드려.
어, 어우.
어, 미안해.
음. 매번 바뀌는 게 좀 짧으네.
솔직하게 그 연습을 많이 하면
응. 음, 음, 잔인하게
애들이 체력적으로 패스가 잘 돼야 돼.
응. 우린 패스를 항상 훔치는 것 같아.
어. 그리고 갖고 있잖아.
응.
아, 받을,
패스가 늦어!
받을 사람 없다.
어.
아, 또 중간, 또 중간에, 중간 수비, 중간 수비.
나,
살렸어, 살렸어. 와.
옳지.
됐어?
오, 잘했다.
왜?
에헤. 잘했네, 잘했네.
옳지!
야, 중간에 아무도 없어. 받을 사람이.
사람이 많지가 않아.
아유, 와야지, 니네가.
옳지, 옳지!
그래.
어, 그래, 좋아, 좋아.
그렇지. 서버시!
얘가 누구야?
벌려, 벌려주고.
다시 뒤로 줘, 잠깐.
그렇지.
그렇지.
투! 투! 투!
서연이?
아,
아, 아쉽다.
뒤에, 뒤에. 뒤에.
잘했다, 잘했다.
어.
자꾸 자꾸 움직여야 돼.
신발이 가운데 있는 것 같은데.
음, 오늘은 잘 발이 안 보이네.
음.
옳지, 옳지!
뒤에 있다, 뒤에 있다.
한 번 줘! 한 번 줘!
옳지!
아유, 씨, 빨리 줘야지.
어, 다시 뺏었어? 다 뺏었어?
안 돼. 못 때리게, 못 때리게. 못 때리게, 못 때리게.
아, 얘가 서연인가 보다.
야, 뚫고 가네, 저기를.
나갔어.
어.
아, 저 오 번이 남경양양이구나.
음. 딱 그러지 말라고.
목, 목소리가 다 똑같은 것 같아. 색깔이 막.
그러니까 남자들 목소리.
<laughs> 어, 어, 어. 그래도 오늘, 그건 안 하네? 땅! 뭐 이런 거 있잖아.
아직 첫 아, 너무 안
Good.
잘 맞았어.
아팠네.
<laughs>
옳지!
Nice cut!
우리 거래.
제가 지금 서연이잖아.
아, 아, 아,
중간에 참 볼 게 없네. 볼 데가 없어.
왜 말씀이 없으시지?
가자, 가자! 야, 누구한테 주냐, 또. 아, 시야를 앞을 열으라니까 참 안 여네.
지연이의 마이란 소리 듣고 와.
오늘 열한 명이 딱 맞는 건가?
응. 열, 넷, 다섯, 여섯, 여덟,
안 돼.
오, 옳지, 옳지. 아이고, 뒤에 서 있었으면 좋았을 걸.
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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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오, 오셨어요.
<laughs>
선생님.
오, 어떻게, 어떻게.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그래도 어떻게 오셨네?
뒤로 줘, 뒤로 줘, 빨리 줘. 옳지.
차분하게 해라, 차분하게. 그렇지.
아.
우리 애들은 일 쿼터.
나가라. 우리 거.
근데 소말가 그랬어.
잘 지내셨습니까?
이 대 영이 가장 역전하기 쉬운
예. 어떻게 빨리 꺾어?
안녕하세요.
스코어라고. 아, 진짜?
왜 다들 왜 이렇게 키키를 만져? 키키에 아, 만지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건 시크릿인데.
아, 그러게.
네.
지고 있네.
걸렸어, 걸렸어. 백호, 백호, 백호! 걸렸어, 백호.
아, 페코야? 페코?
자, 이제 한 골 넣고 간다고.
아, 안녕.
못 봤네?
<laughs> 이거, 이거 해야지, 한 골 해야지.
어, 성, 성주, 성주, 성주 여고 언덕 위에 요 소리 안 지르고.
마지막에 만드네.
저기 갔잖아요. 고등학교.
저기, 저 있잖아. 저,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저기 아니야.
맞는데?
어머, 이렇게 아침이니까 오는 거야?
여중은, 여중은 여자, 여자.
아, 아니야.
뭐야?
야, 하나 넣고 끝내자.
아, 뭐, 아, 머리
그러니까.
왜?
색깔.
멋져 보여요.
보라 색깔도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나 일부러, 일부러 지금 근무 빼고 왔다고 지금.
아, 색이 다 맛이 갔어.
일하다가.
아니야, 아니, 다, 다,
가자!
나이스.
나이스 샷! 됐어! 아,
뭐야, 안 들어갔어?
아, 위로 올라갔어. 아, 아쉽다.
아,
됐어, 됐어.
그래, 그래, 그래. 또 가, 공격해, 공격해.
한 번 더 해. 그렇지?
차분해, 차분하게.
아이고, 느렸어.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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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됐어, 됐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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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그러니까 첫 턴에.
네. 가봐!
붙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되게.
수비.
뭐, 그렇지.
아, 나갔어.
아웃, 아웃, 아웃.
어, 차분하게.
제 영건이가 십 번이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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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컷.
아이고야, 쟤 자꾸 왜 쟤한테 줘.
빼, 빼, 빼. 그렇지.
나와 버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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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우.
잘 맞았는데, 그래.
My ball, my ball.
남경이가 수비로 내려왔어?
남긴 원래 수비였잖아.
남경이 원래 수비였나?
어.
터져, 터져. 그렇지.
예전에 영훈이랑
그렇지.
그래.
중학교 때도 되게 일을 많이 불리웠던.
뚝뚝 가, 뚝뚝!
좋다, 좋다, 좋다.
그래, 그래!
계속 가라, 계속 가라.
그렇지!
그래.
너 발 빨아, 괜찮아!
그렇지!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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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괜찮아, 괜찮아! 가!
그래, 그래.
던져봐, 이제!
그렇지.
아, 아니야?
뭐, 일단 박수 치고 봐.
우리 뭐야? 뭐야?
아, 페코는 아닌가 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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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밀어줘, 밀어줘.
튀, 끌고 가지 말고.
어, 연습한 대로 해, 연습한 대로.
다시, 다시.
얼마 안 남았어. 때려야 돼. 그냥.
어, 때려야 돼, 니네. 사십 초, 사십 초.
때려야 돼.
그렇지.
아,
아, 네.
타고.
아,
<laughs>
아웃이야, 아웃이야. 그건 못 잡아.
버리. 어, 어. 아, 나 이렇게 건데, 이렇게 건데.
야, 야, 시간 봐, 시간.
시간, 시간 보고, 시간 보고.
야, 그냥 뻥 쳐야 되겠다.
뻥 쳐야겠다.
야, 뻥 쳐.
시간 봐, 시간.
뻥, 그냥 뻥 쳐. 내리쳐, 그냥.
시계 봤어, 시계 봤어.
그렇지.
응, 시계 봤어.
둘째!
아이고야, 가은이었어.
아.
어쩔 수 없었어.
미치겠다.
아, 볼 때마다 재밌어.
어쩔 수 없었어. 이거는. 끝났네.
아.
어른들은 속닥이 소망 안 많은 즐긴다고 이제는 여유라고 여유.
자, 일 쿼터 끝났습니다. 아, 이다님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어, 현재 일 대 영입니다.
우리 여유지. 어, 이제 그것만 생각하면 없지.
성주여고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이 분간 휴식 후에 다시 경기 재개합니다.
오늘 버스 타고 간다고? 소망 오면 내일 또 내려온다며.
꼭 이겨야 돼. 같이 내려와.
그냥 우리 집에 자. 우리 집에 자고 내일 그 경기 보고 올라가 버스 타고. 아, K, 케이티 타고 가면 돼.
맞아, 그래도 되지.
그럼 케이티 타고 가면 우리 집 앞에 거기 여기 있는데 뭐. 거기 타고 가면 돼. 그럼.
누가 안 잡아먹어.
걱정하지 마라. 내가 오늘 외박이야.
아, 저쪽 가서 펴. 애들도 있는데. 겁나. 꿀라고 있지. 또 해버려, 이씨.
아, 어제
아, 뭘 그렇게 또 바리바리 싸웠디야?
나경이 어머니가 꺾어야 돼.
역시.
이거 꺾어야 돼.